안녕하세요. 노동법 실무 이번 시간에는 자동 연장된 단체 협약에 대한 해지권이 노사합의로 배제될 수 있을까? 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앙경제, 중앙경제, 이게 이제 노동법 관련된 그 잡지나 뭐 그 강연이나 뭐 이런 걸 많이 하는 그 기업이에요. 기업이라기보다 아무튼 교육기관이에요. 사교육기관입니다. 거기서 이제 그 따끈따끈하게 나온 Issue and Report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그 내용 그대로 옮긴 거예요. 거의 그대로 옮긴 거예요. 자, 왜 이 리포트를 작성했나? 자, 2016년 3월 10일 대법원 특별 일부 주심 이인복 대법관, 이인복 대법관 특별 일부는 금속노조가 대전지방고용노동청 천안지청을 상대로 노사가 자율적으로 정한 단체협약 해지권 제한 약정을 인정해라 라면서 낸 단체협약 시정명령 취소 소송에서 원고패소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체협약 해지권에 대해서 제한을 뒀다는 거죠. 노사가 협약을 해서. 근데 요게 위법이라고 시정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천안지청이. 그러니까 이걸 취소해라라고 이제 소송을 했는데 졌죠. 자, 이 사건은 금속노조가 민노총 소속이죠. 금속노조가 유성기업 등 7개 회사와 단협을 체결하면서 단체협약의 유효기간이 만료되더라도 갱신 체결될 때까지 그 효력이 유지된다 라고 하는 이 자동연장 조항 플러스 유효기간의 만료를 이유로 어느 일방이 단협을 해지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해지권 제한 합의 조항, 이런 두 개 조항을 마련을 했고, 이거에 대해서 대전지방고용노동청 천안지청은 이 단협은 노조법 제32조를 어긴 거다라면서 시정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금속노조가 해당 시정명령 취소 소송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자, 판결에서 얘기하는 단체협약 자동연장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떤 게 문제됐길래 대법원까지 소송이 진행된 걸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협약 자동연장이란 무엇이냐? 자, 노조법은 단체협약의 유효기간이 최대 2년을 초과할 수 없다고 정하고 있어요. 제32조 제1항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난 시간 그 노동판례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취지는 단체협약이 당사자를 부당하게 오랫동안 구속하는 것을 방지하고 현재 상황에 맞지 않는 단체협약이 노사 간의 갈등을 불러오는 걸 막기 위한 조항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단협의 유효기간이 만료될 때마다 단협이 없는 상태가 발생하면 그것도 문제라는 거죠. 그걸 막기 위해서 노조법에는 자동연장 규정을 두고 있어요. 자, 이건 뭐냐? 자, 이 협약은 새로운 협약이 성립할 때까지, 그때까지 이 협약은 유효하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협정인 거죠. 이게 이제 그 32조 3항 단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노사 간의 단체협약에다가 유효기간이 경과한 후에도 새로운 단체협약이 체결되지 않은 때에는 새로운 단체협약이 체결될 때까지 종전 단체협약의 효력을 존속시킨다는 그런 취지의 별도 약정이 있다면 그거에 따른다 라고 이제 허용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럼 단체협약에 이런 자동연장 규정을 두었다라고 하면 그거에 따른 연장은 무제한 가능할까? 라는 거죠. 자, 만약에 노사 간 갈등으로 인해서 새 단협이 계속 체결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들으셔요? 새 단협이 계속 체결되지 않는다면, 죄송합니다. 못합니다. <laughs> 아시죠? 뭐 딱 보면. 자, 새로운 단협이 계속 체결되지 않는다면 이 자동연장 규정에 따라서 기존 단협은 계속 연장되는 걸까? 라는 거죠. 자, 이걸 막기 위해서 뭐 단협 체결되지 않으면 새로운 단협 체결될 때까지 10년이고 20년이고 옛날 단협 가지고 계속 가는 건 부당하지 않겠냐? 그러면 일방은 그거를 깰 수 있다는 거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노조법 제32조 제3항 단서 후단에 당사자 일방은 해고하고자 하는 날의 6개월 전까지 상대방에게 통고해서 종전 단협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해서 해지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어느 한쪽이든 간에 해지권을 인정해서 노사가 자동연장 규정 때문에 기한 없이 종전 단협에 종속되는 것을 방지하려는 겁니다. 이거에 따라서 당사자는 해지권에 근거해서 자동연장되는 이 단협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자동연장 규정으로 인해서 단협의 유효기간 제한, 그러니까 2년이라고 하는 그 제한 규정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막기 위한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아까 이제, 아까래. 녹음을 지금 바로 연달아서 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 이전에 말씀드렸 올린 파일 중에 이게 있어요. 대법원 2015년 10월 29일 날 선고된 판결, 그 판결의 내용이 요거랑 좀 연관이 있는데, 거기에 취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해지권 조항은 단협의 유효기간을 제한한 입법 취지에 따라서 당사자가 장기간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당사자로 하여금 새로운 단협 체결을 촉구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그 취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이랑 뭐 대법원에 얘기하고 있는 게 요 내용이랑 비슷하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해지권 조항이라고 하는 게 당사자의 합의로 무효화가 가능할까? 그게 이제 이번 판결의 핵심이죠. 그리고 천안지청에서 시정명령을 내렸던 근거죠. 자, 노사가 합의나 약정으로 이 해지권 요거요, 요거 6개월 전까지. 자, 요 해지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정하는 건 가능할까? 만약 그렇다면 이론상으로는 양자가 한 번 체결한 단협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해지권 조항이 강행규정인지 단순한 임의규정인지 이제 그거랑 연결이 됩니다. 만약에 강행규정이라면 양 당사자가 임의로 협약이나 약정을 맺어서 서로의 해지권 행사를 배제하는 건 불가능해지겠죠. 임의규정이라면 뭐 당사자가 이렇게 정하면 뭐 그거에 따라갈 수 있겠지만 강행규정이라면 지켜야 한다는 거죠. 자, 대법원 판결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노조법 제32조 제1항 제2항에서 단협의 유효기간을 2년으로 제한한 것은 당사자를 부당하게 구속하는 결과에 이를 수 있어 점점점 유효기간을 제한해서 단협 내용을 시에 맞게 조정해 나가자는데 그 뜻이 있다. 점점점. 제32조 제3항 단서 해지권 규정도 점점점 단협의 유효기간을 제한한 입법 취지에 따라서 당사자가 장기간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자, 이 각 규정의 내용과 입법 취지 등을 종합하면 유효기간을 제한한 노조법 32조 1항 2항이나 해지권을 정한 노조법 32조 3항 단서는 모두 강행규정이라고 볼 거기 때문에 당사자 합의에 의하더라도 이 단협 해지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그 적용을 배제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즉 당사자 합의로 이 해지권 행사를 이렇게 못하도록 하는 이건 안 된다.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위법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판결문의 내용은. 자, 그러면 이 대법원 판결의 의의는 뭐냐? 자, 해지권 규정이 강행규정이냐에 대한 하급심은 존재했어요. 대구지법에서는 강행규정이라고 봤죠. 내용 읽어보세요. 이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처음으로 이 강행규정이라고 하는 거를 확정적으로 밝혀줬다라고 하는 거에 이제 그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